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약분과 통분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승우야, 사 단원 단원명을 얘기해봐. 단원명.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까먹었어? 사 단원.
약분과 통분.
약, 그렇지. 약분과 통분이잖아. 그러면 약분이 뭐고 통분이 뭔지를 이제 우리가 알아야 돼. 요 앞에서 분수의 성질 배웠지? 분수의 성질 첫 번째.
네.
분모와 분자를 영이 아닌 같은 수로 곱해도 그 크기는 같다 나왔지. 맞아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성질. 분모와 분자의 분모와 분자의
분모 분자의 약, 공약수.
아니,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그 크기는 같다. 그 두 가지 성질은 머릿속에 딱 킵해놔야 돼. 알았지? 어?
네.
오케이?
네. 네.
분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약분이 뭔지 기약분수가 뭔지 이거를 배울 거야. 그럼 약분이 뭐야? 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하면, 하면 되냐면 분모와 분자를 그들의 공약수로 나누는 것을 약분이라고 합니다.
음,
라고 하면 돼. 그러면 이 얘기가 지금 앞에서 어디서 나왔냐면 분수의 성질 두 번째, 승우야. 분수의 성질 두 번째, 분모와 분자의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그 크기는 같다라고 했잖아.
네.
그지?
네.
그랬을 때, 아, 그런데 쌤 아무 수나 나누면 안 돼요. 라고 했잖아. 그지? 어?
네.
어, 어떤 수로 나눴어, 아까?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 둘로만 나눴잖아. 그지?
네.
그지? 그래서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나누어 간단히 하는 것을 약분한다고 합니다. 그랬어. 그러면 분수의 성질 두 번째를 이용한다는 얘기야. 이해가?
네.
그게 바로 약분이야. 그러면 이십분의 십육을 약분해라 그랬어. 그러면 뭐부터 찾아줘야 돼? 이십과 십육의 공약수부터 찾아줘야 돼.
음,
맞아요?
공약수.
어, 그러면 우리 약수합에서 또 배웠어.
네.
이십과 십육의 공약수를 찾기 위해서는 공약수를 찾기 위해서는 빨리 찾는 방법. 무엇에 무엇을 찾으면 돼? 두 수의 공약수는 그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그래서 승우야, 공약수를 찾기 위해서는 그럼 이 단원 다시 지금 복습하는 거야? 그치? 그럼 얘네들의 공약수를 찾기 위해서는 결국 무엇?
음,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찾는 거 맞아요?
네.
그지? 최대 공약수의 약수. 그러면 이십과 십육의 최대 공약수 얼마야?
이십구, 음, 음.
십육의 고-, 최대 공약수.
십육의 최대 공약수는 팔, 아니, 오요.
어? 어?
사요.
그렇지. 그래서 결국은 사의 약수를 찾는 거야. 사의 약수를 찾았더니 일, 이, 사가 됐어. 맞아요?
네.
그러면 이 수들로 분모와 분자를 똑같이 나누면 돼. 그러면 그게 바로 약분이야. 그런데 승우야, 어차피 분모와 분자를 똑같이 일로 나누고 일로 나누면 그 수 그 자체로 나오니까 일은 의미가 없어. 그지?
네.
그래서 일은 빼고 이와 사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이십분의 십육을 이로 나눴어요.
네.
그러면 이로 나눴더니 십이 되었어요. 그지?
네.
그 다음 또 이로 나눴더니 팔이 되었어요. 그래서 십분의 팔 맞아요?
네.
그 다음 사로 나눴어요. 그랬더니 사, 오, 이십 맞아? 그 다음 사, 사, 십육.
네.
그래서 오분의 사가 되었어요. 됐어요?
네.
그치? 얘는 그러면 이제 약분을 배웠지, 승우야. 그러면 이제 기약분수라는 거를 배우자.
네.
기약분수는 뭘까?
몰라요.
여기에서 약분할 때 얘는 한자로 풀어주면 맺을 약, 나눌 분이래. 나눈대. 일단은. 얼마로 나눴어? 걔네들의 공약수로 나눴지. 그지?
네.
그지? 그렇게 해서 맺어놓은 거야. 그런데 기약분수라는 건 이미 기, 맺을 약, 나눌 분, 셈수 이거를 쭉 연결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 무슨 뜻일까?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막 십삼, 십, 아, 음, 기약 분수는 막 그 똑같 두, 어?
응.
어떤 두 수의 공약수가 하나밖에 없으면은 그걸 이로 나눠요. 그걸 반으로 해요.
<laughs> 너 지금 이거 보고 컨닝했지? <laughs> 어?
네.
<laughs> 컨닝했지? 딱 걸렸지? 어? 근데 아닌 것처럼 지금 말을 늘어놓은 거지. 승우야, 여기 잘 봐봐. 얘는 지금 약분이라는 거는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들로 나눴잖아.
네.
어, 여기는 이십분의 십육을 이로 나눴어요. 여기는 이십분의 십육을 사로 나눴어요. 어, 여기 나눠놓은 결과를 보자.
네.
십분의 팔이라는 거는 어, 얘 또 나눠져요? 안 나눠져요? 어떤 수로?
나눠줘요.
어, 십분의 팔이라는 건 또 나눠서 다시 오분의 사가 될 수 있잖아요. 그치?
네.
그러면 얘는 다시 이 오분의 사라는 건 또 나눠져요? 안 나눠져요?
안 나눠줘요.
안 나눠지? 그치? 이게 안 나눠지고 그럼 얘가 최종이야. 그럼 이 아이가 기약분수라는 얘기야.
네.
그러면 이거는 결국은 그런데 어, 안 나눠질 때까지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하면 안 돼. 그러면 기약분수가 뭐야 하고 물어보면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분수예요. 여기 보자.
네.
오분의 사라는 아이. 오분의 사라는 아이. 오와 사의 공약수가 얼마니?
음, 오와 사의 공약수는 일이요.
그렇지. 일밖에 없지. 그래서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일뿐인 분수를 기약분수라고 합니다.
네.
그럼 기약분수가 뭐야 하면 꼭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돼. 알았지?
네.
그리고 십이분의 사를 기약분수로 나타내기 그랬어. 그럼 잘 봐. 여기에서 약분하는 거하고 똑같아, 과정이. 봐봐. 그러면 십이분의 사라는 거는 십이와 사의 공약수 얼마 있지? 공약수.
십이와 사의 공약수는, 공약수는 일,
응.
이,
응.
삼.
어? 일, 이, 삼?
아, 일, 이요. 일.
일, 이. 그리고
음, 일, 이, 일, 이밖에 없지 않나요?
또 있지 않니?
사.
그렇지. 일, 이, 사가 되지. 그러면 일은 제외하고 이로 나눠볼까? 이로 나누면 이, 육, 십이, 그 다음 이는 사 맞아요?
네.
어, 그런데 또 나눠지네요. 얼마로? 이, 삼은 육, 이, 일은 이.
이, 이, 네.
그래서 안 나눠질 때까지 분모와 분자가 그들의 공약수로 더 이상 나눠지지 않을 때까지 계속 나눴더니 삼분의 일이라는 결과가 나왔어. 그지?
네.
그러면 결국은 얘가 삼분의 일이라는 아이가 기약분수라는 아이 말이야. 그지?
네.
승우야, 여기에 지금 기약분수가 삼분의 일이 되었지? 근데 여기는 이 기약분수를 만드는 과정을 두 번을 거쳐서 갔지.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우리 좀 빨리 가는 길을 찾아보자. 빨리 가는 길은 뭐냐면 분모와 분자를 그들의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한 번에 기약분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라고 했어. 그래서 기약분수를 빨리 구하는 방법은 뭐냐면 분모와 분자의 최대 공약수로 한 번에 나눠버려. 그러면 여기 보자.
네.
팔분의 사에서 사와 팔의 최대 공약수 얼마지?
음, 사와 팔의 최대 공약수는 사.
그렇지. 그럼 사로 한꺼번에 나눠버려. 그러면 팔 나누기 사, 그 다음 사 나누기 사 하니까 얼마? 이분의 일.
사. 네.
바로 기약분수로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기약분수야. 이분의 일이. 맞아요?
네.
이해가?
네.
음, 됐어. 그 다음 뒤로 넘어가 보자. 그러면 승우야, 십팔 분의 구를 약분하려고 합니다.
네.
그랬어. 어, 약분하려면 일단 분모와 분자에 무엇을 찾아야 될까?
최대 공약수.
약분. 기약분수 말고 그냥 약분.
아, 그냥, 야, 공약수요.
그렇지. 그러면 구와 십팔의 공약수를 찾아야 돼. 공약수 얼마야?
공약수는 일, 일, 삼,
응?
구.
그렇지. 됐어. 그러면 약분을 했어. 그럼 일단 처음에 이를 제외한 삼과 구로 나누면 되겠지. 그지?
네.
그러면 십팔 분의 구를 분모를 삼으로 나눴고요. 그러면 분자도 똑같이 얼마로 나눠?
삼.
그렇지. 그래서 얼마?
음, 육분의 삼.
육분의 삼? 됐어요? 그 다음 다시 이제 구로 나눠줘. 분모를 십팔을 구로 나눴더니 분자도 구로 나눴어. 맞아요?
네.
그래서 얼마분의 얼마?
일분의 이.
어? 분모부터 읽어야지.
일, 아, 이분의 일이네요.
그렇지. 이분의 일. 그 다음 삼십이 분의 이십사. 일 번은 승우야 약분하는 거기 때문에 그들의 공약수로 나누는 거였어. 그런데 이 번은 기약분수를 만드는 거야. 그지? 그런데 이게 빨리 가는 길은 걔네들의 최대 공약수로 나누는 거야. 근데 문제는 예를 들어 승우야, 바로 기약분수를 만들어라 하면은 네가 처음부터 아예 최대 공약수를 찾아서 걔네들로 나눠주면 돼.
네.
분모와 분자를 최대 공약수로 나누, 나누면 되는데 여기에는 그 과정을 다 쓰라고 나와 있지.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지시하는 대로 공약수를 다 찾아줘야 돼. 이해가?
네.
그러면 삼십이와 분자인 그럼 삼십이와 이십사의 공약수 얼마?
음, 그 삼십이와 이십사의 공약수는 일, 이, 사, 팔.
일, 이, 사, 팔 맞아요? 그러면 얘는 이를 제외한 이, 사, 팔로 나누는 거 맞아?
네.
그럼 처음에 이로 먼저 나눴어.
네.
그러면 분모도 얼마로 나눠?
음, 이요.
그렇지. 그럼 나누니까 얼마분의 얼마?
십육분의 십이.
그렇지. 그 다음 어 분자를 이제 사로 나눴네. 그럼 분모도 얼마로 나눠?
음, 사.
그래서 얼마분의 얼마?
음, 음, 팔분의 삼, 육.
어? 얼마분의 얼마?
팔분의 육.
팔분의 육. 그리고 나서 분모와 분자를 또 얼마로 나눴어?
음, 팔.
그렇지. 그러면 팔이 되니까 분모 얼마분의 얼마?
사분의 삼.
사분의 삼. 됐어요? 그랬더니 여기에서 결과적으로 더 이상 분모와 분자를 어떤 공약수로 나눌 수가 없대요.
네.
어, 공약수가 일뿐인 분수는 이 중에 누구야?
네.
십육분의 십이, 팔분의 육, 사분의 삼 중에 누구야?
사분의 삼 중 사, 가, 긴 분수를 하면, 음,
분모와 분자가 일 외에는 더 이상, 어, 이 중에 누구야?
삼, 삼, 사.
어? 어?
사분의 삼.
그렇지. 사분의 삼이야. 어, 승우야, 이거는 요렇게 이 과정을 거쳐서 풀었잖아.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 문제 자체가 삼십이분의 이십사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라 하고 바로 나왔다면 어떻게 해주면 돼?
네.
삼십이분의 이십사를 어떤 기약분수로 만들어라 할 때는 그러면 삼십이와 이십사에 무엇을 찾으면 돼?
음, 이 삼십이와 이십사의 고, 최대 공약수.
그렇지. 최대 공약수 얼마야?
음, 팔, 어,
그렇지. 그러면 얘를 팔로 나눠주면 되니까 삼십이를 팔로 나누고요. 또 이십사를 팔로 나눴어요. 그랬더니 얼마니?
음, 음, 삼, 그러니까,
요거.
어, 사분의 삼?
그렇지. 만약에 이 과정이 이렇게 쓰는 게 없으면 바로 요렇게 구해도 돼. 알았지? 이게 좀 빨라.
네.
오케이? 됐어. 여기는 이제 뭐야? 분모가 같은 분수로 나타내기.
이건
어, 승우야, 근데 왜 분모가 같은 분수를 만들까? 왜 분모가 같은 분수로 나타낼까?
계산을 하기 위해.
계산을 하기 위해서? 어, 우리,
분, 분자가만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럼.
어, 우리 사 학년 때로 내려가 봐. 사 학년 때로 내려가서 생각을 해봐. 우리 사 학년 때는 분수를 비교할 때 예를 들어서 사분의 삼하고요. 사분의 일이 누가 더 커요? 그랬어. 그럼 이거 누가 더 커?
음, 삼분의, 사분의 삼이요.
당연히 얘가 더 크지. 그런데 우리가 이걸 배우기 전에 사 학년 때라고 생각해봐.
네.
그러면 쌤이 질문을 할게.
네.
예를 들어서 십삼분의 팔, 그리고 십사분의 칠. 이게 누가 더 커? 그러면 그러면 보통 사 학년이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아, 쌤! 분모가 다른데 이거 어떻게 누가 더 큰지 어떻게 비교해요? 몰라요. 라고 하겠지, 그때는. 맞아? 그러면 어?
음,
그럼 다른 친구가 네가 옆에서 뭐라고 대답을 해주면 돼? 간단하잖아. 그럼 분모를 같게 만들면 되지 라고 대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분모가 같으면 간단하게 비교할 수 있지.
그럼,
맞아?
네.
그지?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게 이거야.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거야. 이해가?
네.
어, 그래서 분모를 같게 만들어보자. 그럼 분모가 같은 분수로 만들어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통분이라는 단어가 나왔어. 그러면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을 통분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걔네들의 통분한 분모, 걔네들 같이 똑같은 분수, 분모로 만든 그 통분한 분모를 공통분모라고 해요. 맞아? 그러면 육분의 오와 구분의 이 통분하기.
네.
그러면 육분의 오와 구분의 이를 분모를 같게 만들겠대. 그러면 분모의 곱으로 공통분모를 만들어. 육과 구를 둘이 곱한대. 그럼 육분의 오에다가 분모에 구를 곱했어.
네.
그럼 분자에도 어떻게 똑같이? 구를 곱해. 맞아?
음, 네.
이거는 분수의 성질 첫 번째.
맞아요.
분모와 분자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그 크기는 같다. 맞아?
맞아요.
그지? 그 다음 구분의 이에다가 다시 똑같이 분모에 육을 곱했어. 맞아?
네.
그러면 분자에도 육을 곱해. 이것도 마찬가지 분수의 성질 첫 번째, 분모와 분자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그 크기는 같다. 됐지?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곱해도 크기는 같다는 거야.
네.
중요한 건. 알았지?
네.
그래서 육, 구, 오십사, 오십사분의 오, 구, 사십오. 그지? 그 다음 구, 육에 오십사, 그 다음 이, 육, 십이, 십이. 그래서 얘를 갖다가 통분했더니 요러한 수가 됐대. 그래서 여기 있는 수와 여기 있는 수는 둘이 쌤쌤이다. 같다. 맞아?
네.
음. 그 다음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하기. 얘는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했대. 그럼 누구? 육과 구의 최소 공배수 얼마야?
어, 육과 구의 최소 공배수는 십팔이요.
그렇지. 그럼 십팔이라는 수는 육에다가 얼마를 곱한 거야?
삼.
그렇지. 그러면 육에다가 삼을 곱했네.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삼을 곱해. 맞아?
Yes.
그 다음 십팔이라는 수는 구에다 얼마 곱한 거야?
Is.
그렇지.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이를 곱했어. 그래서 그 결과가 십팔분의 십오, 십팔분의 십사. 그래서 얘도 결과가 이 수와 이 수가 둘이 쌤쌤이야. 같다는 얘기야. 맞아? 그치?
네.
그래서 얘네는 분수의 성질 첫 번째를 이용한 거야. 분모와 분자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도 그 크기는 같다.
네.
맞아?
네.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 삼분의 이와 오분의 이를 통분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 통분이 뭐라고 했더라?
통분이 에, 최대 공약수로 나누는 거예요.
아, 그건 약분이고 기약분수고 승우야.
통분?
통분 지금 좀 전에 했잖아.
어, 그 곱하는 거요.
우리 사 학년 때로 내려가서 생각해봐. 왜?
아, 그거 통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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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분이 분모를 똑같이 하는 거.
그렇지! 분모, 분수의 분모를 같게 만드는 걸 통분이라고 해. 그지? 맞아요?
네.
그러면 분모를 같게 만든대. 그럼 삼분의 이와 그 다음 오분의 이의 분모를 같게 만들겠대. 그래서 삼에다가 얼마를 곱했어?
음, 삼에다가 오요.
그렇지. 그 다음 오에다가는 얼마를 곱했어?
오에다가는 삼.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 오를 곱했어. 그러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오를 곱해. 얼마니? 십오분의?
음, 십오 분의 십오, 십오 분의 먼저 오, 육, 십.
그렇지. 그러면 얘를 그림으로 봐도 충분히 알아. 삼분의 이잖아.
네.
그럼 하나, 둘, 세 칸 중에 두 칸이잖아. 맞아요? 근데 이거를 전체를 열다섯 칸으로 나눠놨더니 얘네는 몇 칸이야?
네.
열 칸이잖아. 맞아요?
네.
그치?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여기도 분모에 삼을 곱하고 분자에 삼을 곱했어. 그랬더니 십오분의 얼마?
십오 분의, 십오 분의 육.
그렇지. 그랬더니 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얘는 오분의 이하고 같은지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에서 두 칸. 맞아요?
네.
똑같지? 그래서 왼쪽에 있는 이 분수하고 오른쪽에 있는 분수가 쌤쌤. 왼쪽에 있는 분수랑 오른쪽에 있는 분수가 쌤쌤 같아. 그지? 그래서 삼분의 이와 오분의 이에 분모와 분자에 각각 같은 수를 곱하여 통분해 보세요.
네.
그랬어. 그러면 분모에 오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얼마를 곱해?
음, 분자에다가 또 오요.
그렇지. 그래서 얼마? 십오분의
음, 십오분의 십이요.
그 다음 분모에 삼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얼마를 곱해?
삼.
그래서 십오분의 십오분의
십오분의 육.
그렇지. 그래서 얘네를 뭐 한다고 얘기한다고? 통분한다고. 그지?
통분한다.
그래서 승우야 다시 정리해보자. 통분이 뭐라고?
통분이 두 수를, 두 수의 분모를 같게 하는 것.
그렇지. 완벽해. 퍼펙트. 오케이. 됐어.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사분의 삼과 십분의 칠을 두 가지 방법으로 통분하려고 합니다. 통분이 두 가지 방법이 있었어. 첫 번째는 두 분수의 분모들의 곱으로 공통 분모를 만들었어. 맞아?
네.
그 다음 두 번째 또 뭐 있었어? 두 분수의 분모들의 무엇으로 공통 분모를 만들었어?
최대 공배, 아니, 최소 공배수요.
그렇지. 최소 공배수. 맞아. 그러면 첫 번째는 분모의 곱을 이용했고 두 번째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통분을 하래.
네.
그러면 얘는 두 분모의 곱 사 곱하기 십, 얼마니? 그럼 삼 곱하기 얼마?
십.
그렇지. 그래서 얼마분의 얼마?
삼, 사십분의 삼십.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여기도 똑같이 곱하기 사. 그럼 여기는 얼마?
사.
그래서 얼마분의 얼마?
사십분의 사, 이십팔.
그렇지. 그래서 결국은 사십분의 삼십과 사십분의 이십팔이 되었대요. 맞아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한대.
맞아요.
그러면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 얼마야?
삼과 사의 최저 공배수 십이요.
십이. 그러면 얘가 십이가 되기 위해서는 사에다가 얼마를 곱해서 십이가 된 거야?
사에다가 오요.
오?
삼, 삼, 삼이요. 삼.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사분의 삼이 아니라 이거 잘못 갔다. 십이가 아니지. 우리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승우야. 사분의 삼과 십분의 칠.
아,
그러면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 사와 십의 최소 공배수 얼마지? 사와 십의 최소 공배수.
사, 사와 이십이요.
그렇지. 이십이 되기 위해서는 사에다 얼마 곱한 거?
사에다 십이, 사에서 오를 곱했으니까 삼에도 오를 곱해요.
그렇지. 그래서 얼마분의 얼마?
이십분의 십오.
오케이. 그러면 이십이 되기 위해서는 십에다가 얼마를 곱했어요?
이.
그렇지. 그럼 칠에도 얼마 곱해?
이.
그래서 얼마분의 얼마?
이십분의 십사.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이십분의 십오. 그 다음 이십분의 십사. 그런데 승우야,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어. 여기는 일 번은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해라 그랬고, 이 번은 승우야 분모의 최소 공부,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해서 통분해라 그랬지. 그랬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이용해서 통분을 했지?
네. 네.
그런데 승우야 잘 들어야 돼. 여기는 우리가 개념을 배워가는 과정이야. 개념을 배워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두 가지로 다 배웠지만 나중에 점점 점점 익숙해지면 보통 통분해라 그러면 이 번 방법을 이용해야 돼. 왜 그럴까?
몰라요.
봐봐. 여기 이걸 이 결과를 보고 한번 생각을 해봐. 첫 번째 결과, 두 번째 결과. 첫 번째인 거 그렇지.
더 작게 나오니까 부모가.
그거야. 역시 똑똑해. 첫 번째는 얘가 수가 너무 크잖아. 우리가 분수가 커지면은 오답이 나올 확률이 많지. 맞아?
Yes.
어. 그래서 얘가 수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보통은 통분하여라 그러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해서 통분을 해야 돼. 이 번 방법. 알았지? 그렇지만 꼭 일 번 방법으로 해라 하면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네.
알았지? 이런 별 얘기가 없는 경우는 보통은 이 번 방법이야.
네.
오케이?
네.
됐어요.